오주니 vlog 시즌 2.
Good morning, guys.
오수원
각질?
어. 자는데 발 얼굴에 비비는데 개따가워.
지랄
한 시간마다 한 번씩 해. 새벽 4시인데도.
자, 그 오승원 방 후기.
사람 거기 사람 사는 데가 아니야 거기.
아니, 룸메도 있잖아.
룸메 나갔지. 아니야, 걔가 승원이보다 더 clean해.
아, 그래?
훨씬 승원이 개더러.
승원이 더럽긴 해.
걔 그 클렌징 폼이랑 그 body wash가 없어.
몇 개 아니야?
우리 어디에 왔죠?
저희 이제
여기 이름이 뭐야?
몰라. Alien Special Cheesecake.
오케이. 야, 얘네 상 받은 거 봐.
와, 아니 존나 맛있을 것 같아. 나 배고파. 야, 배가 고프지 않아.
예? 예?
자, 뭐 먹을까?
백종원이 여기서 그랬다는 거 아니야?
그지? 종원이 햄 한번 입맛을.
종원이 형. Wow.
Let me fix this real quick.
Wow.
Thank you.
Thank you.
Of course. An hour takeaway. For an hour takeaway.
어때? 진짜 맛있지?
야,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우와. <laughs> 진짜 맛있다. 우와. 장난 아니다. 이거.
Very good. That's correct. Very good. Yeah.
와, 잠깐만. 미쳤다. 맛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친구 같아, 진짜로.
Wow, wow, wow.
와, 얘네 봐라. 좀 많이 짜긴 하네.
맛있지?
타임스퀘어. 아, 뭐가 이렇게 많아?
Just square.
뭐가 이렇게 어?
그냥 square.
아니, 나? 한승준, 한승준 어딨어?
Yeah.
한승준.
아, 맞네.
한승준 어딨어?
대만 냄새 별로 안 나는데?
그니까. 확실히
맘다니, 맘다니가 대청소했나?
뉴욕 시장이 바뀌고. <laughs> 이름이 맘다디야? 맘이 다 뒤진 거야?
감다디야, 감다디.
감다디야 이름이? <laughs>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죠. 4시간 만에 비행기 끊고.
아, 진짜로?
원래 샌프란 가려고 했는데 차 렌트 때문에.
아쉽노. 뉴욕을 잘했어.
그래.
예. 좆되는데? 어떻게 하노? 에이. 와우.
Damn.
자, 준이와 민재형과 <laughs>
아, 진짜 걷기만 해도 약간 다 이쁘다.
쌀쌀한 뉴욕의 크리스 기빙. 약간 오, 요. 차 오는데 먼저 가버린 오주니. 차에 기다리는 정민재.
여기 안에 루이비통 매장이 있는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저거 안에 있어. 저거 안에.
저 박스 안에?
아, 저거 눈송이 안에.
저 어떻게 열어?
어?
어떻게 열어?
그러니까 백인들밖에 못 가. 점프를 해야 돼가지고.
Wow. Welcome to New York. Welcome to New York.
네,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는 거지 우리 지금.
그러니까
뭐라고?
카메라 키면 이제 안 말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 하자고.
아, 이미지 트레이닝 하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지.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
나 한 손에 베이글 들고.
한 손에 베이글 들고 또 한 손에 커피 딱 들고.
반대편은 베이글이요.
어?
어?
뭐라고?
어? 어?
뭐?
어?
이게 앉아 있을 수는 있겠다 우리.
<laughs>
근데 내가 와서 여기서 공부하는 느낌?
여기는 하버드가 좀 더 먹히려나?
근데 진짜 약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그런 자극을 받긴 하네.
진짜 나 오늘 Intro Chem 1 midterm exam 공부한다. 진짜로.
안 할 거잖아.
어.
<laughs>
좆됐어.
다 모였습니다. 싸싸싸. 아, 내가 안 한대. 아씨. 항상 중요할 때 빠져 이렇게. 한적한 상해모 너무 좋다.
밥이라도 먹고 올 걸 그랬나?
알리 빨리 술 먹고 빨리 꺼지자.
7시 반부터 술 마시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 나 술 진짜 오랜만에 마시는데.
오늘 계속 먹을 거 아니야?
우리 6시간 동안 마실 거 아니야 오늘?
1시에 들어갈 거 아니야? 너 어차피 나랑 같이 가야 되잖아.
술 안 마시는 사람.
2시까지 봐.
그래?
아,
Wow.
나 참깨 치킨 시켜.
참깨 치킨.
참깨 치킨.
Let's go. You want order?
Can I have?
그래.
야,
And also this.
아, 음식도.
야, 참깨치킨. 참깨치킨 얘기.
참깨 치킨을 해.
기다려.
참깨치킨, 김치볶음밥, 짬뽕, 누룽밥.
Can I get this?
Can I get this, this, and this?
This?
아니, 짬뽕.
나 누룽지탕.
자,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얼마 차이 안 나지.
김현!
짠. 짠.
아이, 좋아. 맛있다, 야.
어, 맛있다.
아, 진짜 마시기 싫어 근데.
방금 아까 마시겠다며.
아, 술 너무 싫어.
근데 다 같이 짠했는데? 반갑습니다 했는데.
뭐야, 뭐 음식이 왔어?
그렇지, 그렇지.
네, 마셔봐.
내가 에어매드랑 했는데 사이즈다.
차가운데?
야, 화인규보다 잘 마셔.
오늘은 아쉬운이 사이다.
인규 군대 갔지?
인규 군대 갔을걸?
진짜로?
찢어서 갔잖아.
지금 갔어? 어. 난 솔직히 몰라.
아닌가? 12월 입대인가? 12월 입대인가? 이미 갔나?
말이 안 돼. 학기가 안 맞잖아.
아니야.
아니, 휴학 데리고 갔을걸?
쟤 토론토를 바로 안 갔어.
어, 맞아.
진짜로?
그러니까 갔다가 뭐가 있다고 했어.
아니야, 민석이 같은 거야. 민석이도 봄학기잖아.
지랄하지 마.
아, 진짜로?
아, 병신아, 인규는 갔어. 토론토 갔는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조금 늦게 간 거잖아.
실제로 늦게 갔어. 비자 그거 안 해가지고.
아니, 내가 인규가 토론토에 있을 때 전화를 했는데 개소리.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화 언제 했는데? 전화 언제 했는데? 10월 아니야?
11월.
아, 그래?
지금이 11월인데 어떻게 12월이야?
이몸이 뉴욕 왔을 때 황인규는 한국 가서 입대했잖아.
아니야.
아니, 민지 형 속이라다가 왜 이 새끼가 속.
아니라고. 준이 없네, 준이 브이로그.
알았어.
나 왜 이렇게 안 보이지? 까매서 그래. 여기 잘 먹어.
잘 가.
내일 또 보자.
내일 또 보긴 하지만 잘 가. 우리 어디서?
아, 첼시.
첼시, 첼시.
Yes.
첼시, 첼시. 첼시 FC. 민재 형은 겨울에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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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아파! 내일 봐. 빠이빠이. 오늘은 제가 지하철 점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내가 먼저 찍어줄게.
이게 지하철 점프하는 게 시공간 점프하는 한단 말이야.
준이가 좀 취했습니다, 여러분.
위험을 무릅쓰고. 아, 꼈어.
그치, 그치, 그치.
Oh yes.
우리가 어느 쪽으로 가야 돼? 기다려.
아니 다 점프해. 근데 <laughs> 개웃겨 이게. 영석이 만났지.
야, best actress 있다.
Best family.
여러분 이거 진짜 여우주연상 드리겠습니다.
이거 아니야? 안 예쁜데?
<laughs> 안 이쁘다고?
어.
<laughs>
아, 뭔가 아쉬운데.
뭔가 아쉽다고?
나 핸드 손 이슈, 손 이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여러분, 제가 괜히 뉴욕 부심 부리는 게 아니면 보세요 이거 좀.
야, 이 계단.
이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계단. 야, 진 사람 계단 끝에서 난간 점프하기. 이게 뉴욕?
이게 뉴욕? 약간 새해 카운트다운 해보고 싶다.
어, 이쁘다.
어, let's go.
예?
Let's go.
예?
Oh, let's go. You can climb. You can climb.
Pedophile.
You can climb. Let's go. Let's go. Yeah. High five, high five. Yeah. 우와. 근데 뭘 celebrate 하는 거야? 금요일 된 거?
Celebrating that we survived another day.
야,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Brand new day. 이거 누가 이따가 나 좀 보내줘라.
이거 영상 보내줄게. 근데 약간 뉴욕 오길 잘한 느낌이 든 게 약간 나의 세계관이 확장이 된 느낌이고 뭔가 좀 더 자극을 받고 가는 그런 느낌?
근데 라고 하기엔 너무 안 돌아다니긴 했어. 우리
이제 내일부터.
내일 확장이 되는
<laughs>
이제 내일부터.
거야.
내일부터 본격적인 여행이야. 펜 스테이션 앞에 나와 있는데 제가 여기 왜 왔냐면요, 이쪽으로 데려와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침부터 나와 있습니다. 오, 이쁘다. 야, 건물이 진짜 이쁘다.
야, 저기 내려갔네.
<gasps> 우와.
어, 진짜 옹호하다.
그지? 여기 부자 동네 맞는 것 같아. 길 자체가 이쁘네.
너무 귀엽다. 아가야.
예? 너 봐서 도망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뭐라고?
와, 진짜 귀여워.
Wow. 이쁘다. 아, 좀 귀엽다. 선물을 살 겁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에 거는 거야. 아니 이게 이렇게 깨져버린다고?
현재 1분도 안
그러니까 이현준한테 영상 편지 하나 하자.
현준이 형, 우리가 뉴욕을 못 오게 되었는데 형은 아쉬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형은 군대를 가기 때문에 뭐 <laughs> 퉁치는 걸로 하고,
원래 안 가는 거였는데.
뉴욕에
뉴욕에 오면은 형 만약 에어비앤비 하면은 숙소비 들겠지만 훈련소 가면 공짜잖아.
오, that's the mindset.
밥도 주고 재워주고 운동도 시켜주고.
그래, 운동도 시켜주고. 찌찌뽕.
오, 뽕찌찌 뽕찌찌.
얼마나 좋아.
그러고 이제 존나 이쁘다.
Wow. 베셀에 왔습니다. 물론 또 하지만 이번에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마영이가 찡찡대가지고 안 올라가는데 이번에는 올라갈 것 같네요. Wow, wow. 오케이. 아, 걸어 올라가야지 남자면.
와.
너가 여기서 superhero landing 보여준다고?
아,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야지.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못 올라.
그냥 여기서 다시 내려가야 되잖아. 아, 이거 미로네. 아, 일로 가야 되네.
개새 화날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사진 저 한번 찍자.
야.
나 아까 좀 찍었어.
지훈이 PFP 하나 찍어줄까?
그래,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아서.
<laughs> 왜? 야, 준호가 안 나온다.
근데 약간 이게 좀 맛없다.
야, 찍히고 있는 거야?
아, 준호가 안 나온다. 아, 야, 아니, 야, 여기는 딱 압구정 현대아파트 view잖아, 뭔가.
아, 여긴 좀 아니야.
야, 여기 앞 어때?
아니 이게 야 표정만 좋았으면 이거 진짜 crack인데 표정이.
여기 앞.
아니 이게 원래 진짜 잘 나왔거든 이게.
맞아.
근데 표정이.
봐봐.
야, 이거 이따 보여줘야겠다.
아, 전체로 봐봐, 전체로.
봐봐.
이건 원래 이렇게 하면 이뻐. 잘 나오면 예쁜데 이 새끼.
<laughs> 야, 자, 줄여봐.
아니
Shout out to 안지훈. Shout out to 안지훈. 야, 억울해. 뭔가 억울해 치훈이 항상. 왜 또 억울하잖아. 다음
속상하네. 사진보다는 실물이 낫지?
어, 야, 이거 그나마 괜찮다.
조진세인데 이거.
아니, 조진세다.
조지.
<laughs>
인생은 이거보다
오랜만에 출연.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저 너무 잘 지냈습니다.
와!
뭐 태호 정도.
첫 출연, 첫 출연.
아, 맞네.
주희야, 약간 aura farming 해야 돼.
야, 나 너 유튜브 다 봤어. 나 보여줄까?
Favorite이 뭐야?
야, 나도, 야, 나도.
야, 너네 잠깐만, 야, 여기서 질문. 너네 대상 누구 투표했어?
야, 나
아, 나 솔직히 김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나 갈래. 아니, 뭐야 이게?
야, 여기 일단 구독에 오주니. 자, 들어가 보자.
Wow. 와.
어, 네.
너한테, 야, 오준이.
봤어?
Wow.
내가 화장할 때 무조건, 무조건 오준이.
Wow.
너 나한테 서운한 거 기억 안 난다 했잖아. 난 너한테 서운한 거 있어.
뭔데?
이거 한 번도 출연 안 시켜줬어.
야, 이거 담자. 무조건 담자.
아니, 너가 없었잖아, 이 미친. 너가 미국에 있었어, 미안해.
동창회 때도 안 들고 왔잖아. 봐봐.
넘어가야 돼.
아니, 봐보라고.
안 돼, 안 돼.
야, 오준이 너 봐봐.
인정, 인정.
아, 봐봐. 다 봤어, 나.
우와.
주희야.
진짜 드디어 출연이에요.
소감이 어때요?
네?
소감, 소감.
너무 영광스럽고요. 정말 항상 챙겨보던 채널인데 이렇게 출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워요.
Wow. 내년
야, 뭐야?
또 만나네.
야, 너 더 컸니? 아, 너 틱톡 뭐야? 야, 너 귀 뚫은 거 뭐야? 빼! 어? 일로 와, 일로 와. 야, 어디서 겁먹 들어가지고. 아, 이거 겁먹 들어가지고.
잘 어울리죠? 아니야.
아, 뭐 귀를 뚫어.
야, 아, 이거다.
그래.
자, 하고.
조심히 가라. 한국 가서 보자. 네, 자 그렇게 그는 떠나갔고요. 예, 저는 이제 알아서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뉴욕을 이제 안 치우는 입장에서는 뉴욕 첫 경험일 텐데 이제 아다 뉴욕 첫 경험일 텐데 기분이 어떻고 또 애들 4개월 만에 보는 기분이 어떤지
<laughs> 자, 이사카에 있다가
깔끔하게 빠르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사카에 여기 오니까 정말 많은 걸 느꼈다. 이사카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 나 맨날 한인 친구들도 많이 없어서 맨날 헬스장만 가고 아카펠라 그룹이랑 노래하고 하는데 너무 좋았고 볼거리도 너무 많고 아무튼 그거 그랬고 애들 오랜만에 보니까 약간 아 이런 느낌이었지.
그래서 이런 느낌이었지.
아 진짜 아 이런 느낌 진짜로 아 이런 느낌이었지. 내가 이렇게 편하게 애들이랑 이렇게 지내고 서슴 없이 이렇게 막 얘기하고 그랬지.
뉴욕 일단 한 8년 만에 왔는데 좋네.
아이씨.
내가 이제 또 UIUC 개깡촌에서 살다가 이 skyscraper를
어.
야, UIUC는 깡총 아니지 새끼야.
야, UIC나 코넬이나 똑같이 씨발.
야, 지랄하지 마.
아, 이타카보다는 도시야.
야, 이타카 존나 말이 안.
근데 사실 난 이제 여기를 관광하러 온 게 아니라서 막 계속 2시에 일어나고 이랬는데 확실히 고등학교 애들이 편하다.
쉽지 않네. 어.
응.
좀 난 이 vibe가 너무 좋아. 그 첫날 일단 그 재준이가 했던 그 말 안 되는 발언들 식당에서.
와우.
그래서 내가 재준이 너무 짧게 와서 아쉬운데
제주도 진짜 하나도 안 바뀌었어.
재준이 안 바뀌었지.
미친.
재준이 바뀐 거랑 몸밖에 없어.
그러니까 더러진 게 아니라 더해졌어 약간.
어. 아니 몸 많이 세졌대. 엄청 많이 세졌더라.
아니 그리고 재준이는 치훈아 약간 재준이랑 너랑 상황이 비슷해.
살쪘어.
둘 다 고립돼가지고.
이래서 아이비리그 가면 안 돼.
아이비리그에서 고립돼서.
아이비리그 가면 안 돼.
근데 아이비리그 안 간 거 알지?
처음에 약간 애들 오준이 재고 그 다음에 김호미 재고 그 다음에 네 명이 온다 그러니까 약간 존나 약간 좀 귀찮았거든.
나 씨발 제주도에서 내 집 그냥 맨날 열려 있었는데.
그건 맞긴 하다.
아니 조금
그건 맞긴 하다.
근데 강남이 많이 안 밀려 뉴욕에.
강남이랑 뉴욕을 비교해 미친 새끼야.
근데 약간 가끔 그 K타운은 필이 좀 비슷하더라.
맞긴 해. 아니 일단은
아니 야 서울 한의원이 있어.
K타운이잖아.
<laughs>
시훈이나 이런 애들 얘기 들으면 솔직히 난 존나 재밌는 대학생활 하고 있다 생각했거든. 존나 예쁜 여자친구도 있고 좋은 친구도 많이 있고. 근데 확실히 고등학교 애들 와서 같이 얘기하고 시간 보내니까 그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훨씬 더 뭔가 편함의 레벨이 다르고 더 애들이랑 있으니까 재밌고 뭔가 확실히 여기서 자꾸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고등학교 친구들의 모습을 찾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좋지.
그게 진짜 맞아.
여기서 자꾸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비교하고 아 쟤는 준이보다 재미가 없네, 쟤는 치훈이보다 뭐 어떠네 이렇게 비교를 하지 말고 그냥 다른 모습 있는 대로
어. 있는 대로.
그렇지.
인정하고 걔랑 또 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 걔네랑 맞을 수도 있는 건데 지금은 일단 너네랑 이렇게 계속 오래 봤기 때문에 그런 게 좋은 그런 그래서 자꾸 이 관계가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나 하는 그런 거 있잖아.
어. 이게 편하니까. 어. 새로운 트랜지션을 맞으면서 뭔가 다 느낀 게 다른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통하는 거 하나는 이제 우린 여전하다는 거.
그렇지.
우린 여전하다는 거.
안 바뀌었으면 아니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좀 그런가?
진짜.
아니 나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진짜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
아니 그냥 이 다이나믹
여기서 이제 한 명이 결혼하는 순간 끝나.
존나 웃기겠다.
아니, 결혼 근데
누가 제일 먼저
나
누군가는
결혼할 거야?
개재밌을 것 같은데?
하겠지.
누가 제일 먼저 할까?
근데 일단 나는 결혼 누구 한 명 결혼식에서 그 즉시 결혼을 파토낼 자신이 있어 나는.
누가 해도 그 까발랄 게 있어.
일단 치훈이 결혼하는 순간 좆됐어 너는.
아 잠깐 잠깐
어록을 진짜 어록을 줄여야 돼.
일단 안 치운 어록부터.
잠깐 잠깐 잠깐
이번에 어록 하나 추가했잖아.
<laughs> 뭐였지?
어제 그
근데 진짜 레전드인 게 그 말을 개 크게 했는데 뒤에 한국인 두 명이 있었어. 에스컬레이터 실내였거든?
돌아왔어.
어.
난 눈 마주쳤어.
커플이었는데 여자가
커플이었어?
존나.
약간 고등학교 친구들도 연락 안 하면 확실히 멀어지는 것 같아. 우리 단톡방 잘 살려놔야 돼 진짜로.
그거 이한이랑 재준이가 열심히 하고 있어.
우리
그 둘의 역할이야.
맨날 아침마다 릴스 보내고 우리 진짜 보석 같은 친구들.
근데 진짜로
방금 불렀는데 방금 왔어.
알아.
겨울에 봐.
56달러는 나중에 보낼게.
오케이. 겨울에 봐.
내가 살 테니까 56달러는 훔치자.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개소리야.
야, 나도 그럼 이번에 툭 칠게. 치우가 사는 거니까.
뭔 개소리야. 50달러 빨리 보내라고. 얘네 안 보내면 너가 돈 3번 보내야 돼.
에? 아니 쌤쌤이야 이거.
겨울에 봐.
아.
쌤쌤 아니야. 다시 기숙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긴 눈이 오네요. 어, 추워.